안녕하세요. 우르시누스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해설. 오늘은 제십사 주일 삼십오 문, 삼십육 문 그리스도의 잉태와 탄생, 그리스도의 두 본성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문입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고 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은 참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요 또한 계속해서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친히 동정녀 마리아의 살과 피로부터 진정한 인성을 취하셨고 그리하여 또한 다윗의 참된 후손이 되사 범사에 그의 형제들과 같이 되셨으나 죄는 없으시다는 뜻입니다. 유티케스주의자들이 이렇게 주장한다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셨으니 그리스도의 육체는 신성의 실체로부터나 혹은 성령의 본질로부터 산출되었다. 곧 신성이 변하여 인성을 입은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이것은 오류라는 것이죠. 비유적인 화법을 부정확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부터, 성령에게서라는 용어들은 질료인이 아니라 동력인이요, 성령의 효력, 성령의 능력, 효능, 역사하심을 뜻한다. 이렇게 해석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다윗의 자손으로도 불려지시죠. 그러므로 그는 성령으로부터가 아니라 이 조상들로부터 육체를 취하신 것이다. 변화되신 것이 아니라, 변형되신 것이 아니라 신성과 인성 두 본성을 각각 어, 유지하신다라고 해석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죠. 그렇다고 우리가 신성을 지니나요? 그런 것은 아니죠. 이제 비유적인 표현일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체를 입으신 것이지 육체로 변화되신 것은 아니다. 어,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셨다는 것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여야 할 것인가? 성령의 직접적인 활동 혹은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남자의 씨와 실체가 없이 그리스도께서 이적적으로 동정녀의 뱃속에 잉태되셔서 하나님께서 자연 속에 세우신 질서와는 상반되게 그의 인성이 오직 그의 어머니로부터 형성되었다는 뜻이다. 네, 이적적인 방식으로, 그러나 인성을 어머니 쪽으로부터 받아서 형성된 것이다 라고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도 형성시키셨다고 반론을 제기한다면 우리의 경우는 간접적인 형성이죠. 그리스도는 직접적으로 형성시키신 것이다 라고 말해야 할 것이다. 동정녀의 뱃속에서 잉태된 그것을 성령께서 이적적으로 거룩하게 하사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죄가 없도록 하시기 위하여. 아담 계열에서부터 물려지는 원죄가 예수에게 형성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한, 위하여 이러한 성령의 잉태라는 초자연적인 방식을 택하셨다는 것이죠. 말씀, 곧 하나님의 아들이 이 죄에 오염된 본성을 취하신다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라고 우리도 보고요. 왜 원죄마저도 음, 연루되시지 않아야, 승계받으시지 않아야 하는가? 순결한 희생제물이 되시기 위하여. 그래야 죄를 보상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또한 순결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이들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하여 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진리임을 항상 진리만 말씀하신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도록 하기 위하여 주님은 조금의 죄도 없으시다라고 우리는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라는 조목의 의미는 원죄의 모든 불결함을 분리시키셨고 그 잉태의 순간에 그 육체를 말씀과 본질적으로 연합시키셨다는 것이다. 따라서 어, 원죄라는 죄가 전혀 없이, 원죄조차도 없이 육체와 육체를 입으셨다. 그 육체를 입으신 모습 자체도 죄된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육체 자체가 무슨 죄악된 것인 마냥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는 선지자들의 예언에 따라 동정녀에게서 나셔야 했다. 그래야만 죄 없으신 대제사장이 되시며 또한 우리의 영적 중생의 예표 혹은 모형이 되실 수 있었다. 이러한 표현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아들이 인성을 취하셨다는 진리를 나타내고자 함이다. 저 동정녀에게서 나신다라는 것을 그 예언을 성취하시는 입장에서 인성을 취하셨고 그리스도께서 마리아의 조상들의 혈통에 나셨다는 것을 알도록 하고자 합니다. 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짓밟을 것이다 라는 것이 여자의 후손, 그쵸? 마리아를 염두에 둔 표현인 것을, 인성을 입으신다는 것을 염두에 두었다라는 표현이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라는 선언하는 이 성경들이 성취된다는 것을 알게 하셨고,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동정녀의 뱃속에서 거룩하게 되셨고 따라서 순결하시며 죄가 없으시다. 동정녀이셔야 한다. 저 아담의 원죄를 물려받지 않고 성령의 잉태로 탄생한 인간이신 것이죠. 그리스도의 탄생과 신자의 중생 사이에 유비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고자 합니다. 좀 특별한 대목이었는데요. 개인적으로 그리스도께서 동정녀에게서 나심은 우리의 영적 중생을 보여주는 하나의 표징이다. 우리가 이제 아담의 원죄마저도 해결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칭함을 받는 그 배후에는 이 성령의 역사와 은혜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중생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된 것이죠. 이러한 우리가 육체를 입었지만 원죄마저도 어, 없는 존재로 칭함을 받는 이유는 배후에 하나님의 역사, 중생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것이 어, 예수께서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셨으나 원죄도 없으신 존재이신 것이 우리의 영적 중생을 보여주는 하나의 표징이 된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육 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에서 그대는 어떤 유익을 받습니까? 그는 우리의 중보자이시며 따라서 내가 잉태되고 출생할 때부터 지니고 있는 나의 죄를 그가 하나님 앞에서 그의 무죄하심과 완전한 거룩하심으로 가려주시는 유익을 얻습니다. 그 스스로가 완전히 의로운 참 사람이 아니며 또한 말씀과 연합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이실 수가 없다. 중보자는 본성적으로 참 하나님이요 참 사람이셔야만 한다. 그래야만 우리를 위하여 값주고 사신 구원을 적용시켜 주시고 보존하실 수가 있다. 우리는 이렇게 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고 라는 이 조목은 무슨 의미인가? 첫째로 이 하나님의 본성적인 아들께서 이적적인 방식으로 참 사람이 되신 한 분 그리스도이시요. 또한 그가 위격적 연합을 통하여 하나로 합쳐진 신성과 인성의 두 본성을 지니셨고 또한 그가 그의 모친의 뱃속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셨다는 것을 내가 믿는다는 뜻입니다.
둘째로 그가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시면서도 오직 한 분 그리스도이시며 또한 그가 그의 모친의 뱃속에서부터 거룩하게 되사 우리를 구속하시고 거룩하게 하실 수 있으며 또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될 권리가 내게 있는데 이를 위하여 음, 그의 아들이 방금 언급한 그런 방식으로 잉태되시고 나셨다는 것을 내가 믿는다는 뜻이다. 주님이 이러한 방식으로 잉태되시지 않고는 참 중보자이실 수 없고 참 중보자이시지 않으면 나의 구원을 담보해 주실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중보자 예수라는, 예수가 나의 구원자입니다 라는 고백의 배후에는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참 사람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성육신 혹은 그리스도의 두 본성과 그 위격적 연합에 관한 조목들을 살펴볼 차례가 됩니다. 그리스도, 네, 과연 중보자에게, 그리스도에게 두 본성이 있는가? 이 본성들이 한 위격을 이루는가 아니면 두 위격을 이루는가? 한 위격을 이룬다면 이 연합의 본질은 무엇인가? 위격적 연합이 이루어져야 할 필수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이 그의 육체의 영혼을 이루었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다. 아폴리나리우스는 그리스도께서 참된 인성을 지니셨으나 영혼의 자리에는 말씀이 연합되었다. 그러니까 육체는 인간이고 영혼은 신성이다 라는 식의 해석은 이단의 해석이라는 것이죠. 영혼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영혼도 인성과 관련된 영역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피조물이 되신다는 것은 치욕스러운 일 아닙니까? 그쵸? 만일 하나님께서 피조물로 변화되신다면 치욕스러운 일일 것이지만 본질이 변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창조된 본성과 연합이 되셨다는 이 신비, 이 놀라운 지혜로우심은 오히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지혜가 찬양받을 만한 일이다 라고 우리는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온전하며 서로 구별된 두 가지 본성이 있으나 위격은 하나밖에 없다라고 우리는 믿죠. 그러나 역사적인 이단들은 그리스도가 두 분 계셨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이 없이 이 별도로 분리된 상태로 존재하고 이해하면 두 분 존재하는 거 맞겠지만 연합하여 한 존재로, 한 위격으로 존재하신다. 우리는 이렇게 봅니다.
그가 영혼과 육체를 자기 자신에게 연합시켰다는 것은, 말씀은 신성에 관한 것이죠. 영혼과 육체는 인성에 관한 것입니다. 말씀 그리고 영혼과 육체가 서로 연합되었다는 것은 참인데, 그러나 이것은 인격적인 연합입니다. 위격적인 연합이라 한 위격으로 결론 지어진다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취하신 이 육체와 영혼이 그것들 자체로 존재하지 않고 말씀의 인격 속에서 존재하도록 된 것이다. 네, 어, 더욱더 이제 본질적인 것은 이 말씀인 것이고요. 그것이 육신, 육체와 영혼을 입으셨다라는 것에서 인간이시지만 그래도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신비가 있는데, 어, 보다 인격, 보다 위격의 주도권은 이 말씀이라는 이 신성에 어, 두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한 위격을 이룬다면 이 연합의 본질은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두 본성 사이에 존재하는 이 연합은 그 잉태의 순간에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칼케톤 신조, 칼게돈 신조에 표현되어 있듯이 두 본성들이 혼동도 없고 변화도 없고 나뉠 수도 없고 분리될 수도 없도록 그리스도의 단일 위격 속에 존재하도록 되었다라고 우리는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칼시돈 신조, 칼케돈 신조를 이제 우리 신학의 정통으로 인정하는 그런 신조가 된다는 것이죠. 위격적, 인격적 연합. 왜냐하면 두 본성들이 신비한 방식으로 한 인격으로 연합되어 있으면서도 각 본성의 본질적인 속성들은 완전하게 유지된다. 우리는 이렇게 봅니다. 이러한 연합 때문에 그리스도가 그 구별된 본성에 관계하여 참 하나님이요 참 사람이라 불리는 것이다. 위격적 연합이 이루어져야 할 필수적인 이유는 이렇게 되셔야만, 이런 존재이셔야만 우리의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신다는 것이죠. 중보자의 두 본성들 사이에 위격적 연합이 이루어져야만 하는 이유들은 그가 동시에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가 상실한 그 의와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회복하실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이다. 이 두 본성들이 말씀의 위격 속에서 서로 만나 합치되지 않았다면 그는 우리를 구속하는 일을 이루실 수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해석합니다. 결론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의 온전한 구속자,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신성과 인성 두 본성을 한 위격 속에 지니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이처럼 참 하나님, 참 사람이시기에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중보자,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